안녕하십니까, 김피터티비의 김피터입니다. 세차장 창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염두에 두셔야 될 게 그 세차장 그 진출입로, 출차로 이런 것들을 좀 잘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, 그런 것들이 왜 중요하냐면 세차장의 그 순환, 순환이 어, 수익의 가장 큰 역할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에 차량이 대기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차량들이 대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양쪽으로 차량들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잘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차량들이 이렇게 막고 있으면은 나가는 차들이 못 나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출차로가 있으면은 정말 어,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출차로를 잘 염두에 두시고요. 그리고 양 사이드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어, 혼란이 없도록 이렇게 이런 어, 현수막 같은 거를 좀 부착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세차장 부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세차장을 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짓기 전에 어, 진출입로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세차장을 창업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상 김피터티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